네, 안녕하세요. 슈카TV 김하늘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산 준중형 모델 중에서 유려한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이죠. 바로 기아 자동차의 K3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K3 차량 13년 8월 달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13년 8월 달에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 28,000km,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기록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에 따라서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성능 점검에서는 all 양호 판정, 미세누유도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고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내외관 깔끔하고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옵션에 아쉬움도 없으실 겁니다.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K3의 엔진룸 내부 모습입니다. 지금 아반떼를 운행하고 계시는 오너분들이라면 굉장히 익숙한 모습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아반떼하고 K3는 같은 powertrain을 공유하는 모델이죠. 그렇기 때문에 1600cc GDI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고요. 이 4기통 엔진의 출력은 130마력, 그 다음에 이제 연비는 14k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산 준중형 모델은 굉장히 좀 출력도 좋고 연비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많이 경제성 때문에 많이 선택을 하시는 그런 모델이고요. 지금 뭐 안에 보시는 화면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미세누유 같은 부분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성능 점검 all 양호 판정 받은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부품 하나하나 순정 출고 상태 그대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본넷부터 안쪽에 보이는 사이드 멤버 나오는 부분들, 휠 하우스 부분들, 인사이드 패널, 프론트 패널까지, 라디에이터 그릴까지 전부 그대로의 순정 출고 상태 유지를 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차량 뭐 따로 더 체크하실 거는 없으실 거예요. 실제로 오셔서 보셔도 굉장히 좀 양호한 차량이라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엔진룸 넘어가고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K3 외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단 썬루프는 들어가 있지 않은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 없는 일반 루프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앞쪽에 내려오는 전면부 유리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좀 미세하게 돌튀는 흔적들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 당연히 뭐 유리 같은 부분들 dent 보수할 부분 전혀 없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네요. 앞쪽으로 내려오면은 본넷 부위도 긁히는 흔적, 찍히는 흔적 없이 굉장히 깨끗한 도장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내려와서 이 호랑이코 그릴 부분의 이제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죠. 손상 가는 흔적 하나도 없고 데미지 입은 부분도 없습니다. 뭐 세차 광택 모두 마쳤기 때문에 깨끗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 제외하고서라도 13년도에 출고된 차량이라고는 생각하기 힘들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네요. 프론트 스커트 하단 부분 보겠습니다. 네, 범퍼 부분은 약간 긁히는 흔적들 보이고 있네요. 아무래도 SUV나 RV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차고가 높지 않은 만큼 이런 부분들에서는 흔히 뭐 마트 들어가실 때나 방지턱 조금 높은 데 넘어가실 때는 이렇게 긁히는 흔적들, 조금 조금씩 데미지를 입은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실제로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숙여서 하단부 보지 않는 이상은 티가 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네요. 이런 부분 오셔서 직접 확인하시고 운전석 옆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범퍼 옆에 부분, 그 다음에 전면부 라이트, 휀다 부분까지 전부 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16인치 순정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이제 아쉬운 부분은 이 타이어 tread가 많이 남지 않았다는 부분인데요. 타이어 tread가 지금 보면은 한 30% 정도, 요 정도 남아 있는 걸로 제가 지금 확인이 됩니다. 요 부분 지금 장마철 오기 전에 앞 타이어, 특히 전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부분 확인하셔서 교체 작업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옆쪽 도어, 뒤에 도어, 윈도우 부분들까지 필러 넘어오는 부분들 도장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옆에 찍히는 흔적들 없습니다. 당연히 보수할 부분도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뒤에 휀다 범퍼 양 옆에 부분들도 깨끗하고 뒤쪽 타이어는 tread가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한 70% 정도의 tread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뒤쪽은 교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앞쪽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는 모습이네요. 자, 뒤쪽으로 넘어와서 리어 램프 깨끗합니다. 예, 후면부 범퍼 부분에도 찍히거나 받치는 흔적 전혀 보이지 않고요. 데미지 흔적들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안쪽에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저희가 내비하고 연동되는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안쪽 면도 굉장히 깨끗하죠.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네, 13년 8월 출고 차량이라고 해도 지금 주행거리가 28,000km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많이 없는 그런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 안쪽 면도 확인해 보시고 반대쪽 리어 램프 뒤에 휀다 쪽 넘어와서 확인해 보면 역시 깨끗하고요. 동일한 휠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tread는 70% 정도 동일하게 반대쪽하고 남아있고 뒤에 도어, 그 다음에 조수석 앞쪽 도어 요 부분들도 찍히는 흔적들 전혀 없습니다. 앞쪽에 요 부분은 지금 거의 뭐 묻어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손으로 지워도 지워지는 부분이고요. 따로 칠보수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윈도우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자주 이제 데미지가 일어나는 요 사이드미러 커버 끝에 외관 쪽 바깥쪽 부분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앞 타이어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tread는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교체하셔야 된다는 부분 확인시켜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인데 이렇게 휠 쪽, 네, 다른 세 군데에 비해서 이쪽만 지금 조수석 쪽 앞에 휠 부분만 데미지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크랙한 부분들 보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복원 작업 진행하시면 깨끗하게 또 작업해서 출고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외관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13년도 출고된 차량 중에서 이렇게 뭐 깨끗한 외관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 많이 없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K3 차량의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트에 앉아 있는데, 야, 일단은 이게 13년 8월 달에 출고된 차량이라고는 믿기 힘들 만큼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 핸들 부분도 보시면은 지금 거의 4년이 넘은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예, 사용감이 없고 내장재 부분에서도 지금 이 손때 같은 것들이 타면은 이런 무광 내장재 같은 것들도 조금씩 광이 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 전혀 없죠. 예, 버튼 들어가는 부분에서 손때라는 게 느껴지질 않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지금 차량을 타실 수 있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연식 대비해서 너무나 우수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차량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그 위로는 노블레스 있고 뭐 노블레스 패밀리 등급 있고 이런데, 프레스티지 등급만 돼도 뭐 기본적으로 이제 버튼 시동에 dual full auto 에어컨에 하이패스 룸미러에 이런 부분들 전부 다 들어가기 때문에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고요. 옵션에 크게 아쉬운 부분은 없지만 전동 시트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 특히 통풍 시트하고요. 통풍하고 전동 시트 준중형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그런 옵션인데 최고 등급 노블레스 이상 가셔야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이 부분에서 뭐 옵션에 아쉬운 부분은 전혀 느껴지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충분히 상위 등급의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 연동되는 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이패스 따로 장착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시동 한번 걸고 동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느낌 굉장히 좋네요. 떨림도 전혀 없고 소음도 전혀 없고 말 그대로 전혀 없습니다. 네, 신차랑 비교해서도 거의 차이가 없는 그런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중고차 매물에서 보면은 거의 10대 중에 뭐 상위 한두 대 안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지금 제가 받고 있고요. 그만큼 좋은 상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뭐 기본적인 부분에서 주행거리가 원체 짧기 때문에 네, 공조기 같은 부분들 지금 뭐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어서 양쪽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모습들 볼 수가 있고, 네, 온도 낮추면 에어컨 바람 아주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구매하셔도 여름철에 에어컨 걱정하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나오는 내비게이션 화면, 제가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뒤에 후방 카메라 연동돼서 정확하게 동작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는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3단계로 조정이 되게 됩니다. 뭐 사각지대 경보장치 이런 부분들 앞쪽에서 제가 이제 차량 매입 당시에 확인해 봤을 때 사각지대에 누가 서 있으면은 경보음이 이제 울리게 되죠. 삐삐 소리가 울리게 되고요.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온오프 기능 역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데이라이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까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에서 윈도우 부분, 앞뒤 윈도우 모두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네, 차량의 동작 상태는 완벽합니다. 딱히 뭐 어디 이제 수정을 해야 되거나 정비를 하실 부분 전혀 없으실 것 같고, 이런 루프 부분까지도 너무나 깨끗하기 때문에 따로 클리닝 맡기실 필요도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가져가셔서 한번 닦고 그냥 대충 닦고 타셔도 될 정도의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네요. 자, 이제 밖에 나가서 제가 차량 정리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자동차의 준중형 모델 K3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13년 8월달에 출고돼서 주행거리 28,000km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1,870만 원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1,090만 원이고요. 1,000만 원 정도 수준에서 1,000에서 1,100 사이에 차량 생각하고 계시다면 좀 이제 금액 때문에 뭐 경차 이런 거 고민하실 필요 없이 이 정도 준중형 차량이라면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네요. 주행거리가 너무 짧으니까요. 차량 외관, 내장재 이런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차량 상태는 너무나 좋다고 제가 보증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차량에 구매 의사 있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주저없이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